좀비다! 좀비야! 좀비야! 뭐야? 뭐야? 사람들이 오냐고? 왜 좀비들이 있는 거지? 어, 여긴 뭐야? 어, 그냥, 그냥 섬이, 아니라. 섬이 아니라 좀비 섬이었던 섬이 거야! 거야! 아, 아, 어, 여기 어디지? 여기는 어디야? 어, 아, 맞다! 어제 새벽에 급그 파도로 인해서 배가 다 부서졌지 어허게 어떡해 어, 왠 무인도 같은데? 어, 아무도 없어요! 살려주세요! 아 어떡해 너무 무서워 진짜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다! 아... 어, 아무도 없... <목소리> 참, 뭐야 이거 뭔 소리 게 뭔배아리가 뭐 이상하게 들리는 것 같은데? 아, 잘못 들었나? 이게 도대체 여기는 무슨 섬인지 모르겠지만 좀 둘러보자. 어! 잠깐만, 이상자는 뭐지? 어! 어, 어. 이상자는 분명히 폐 있었던 상자야. 이 안에 먹을 게 있을지 몰라 보자. 자, 아 뭐야 이것들? 혹시 모르니까 다 챙겨보자. 아 어, 근데 섬이 엄청 크다. 이런데 혹시 나무에? 어! 잠깐 뭐야? 여기 왜 닭이 있지? 아 미안해 아 닭고기랑 아 맛있다 아우 이제 좀 살았네 미안해 닭고기야 아니 미안해 치킨 아니야 박박 아이 왠지 가축이 박 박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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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도 포장돼 있어 분명히 사람이 살아 아싸 난 살았다 아 집이다 우와 드디어 마을을 찾았어 어 잠깐만 사람이 좀 이상한데 와쫓쫓저쫓쫓쫓쫓 뭐야 사람들은 오냐고 왜 준비들이 있는 거지 여기 뭐야 그냥 섬이 아니라 이소이어던 거야? 근데 저기 저건 뭐지? 무기다 무기다 성공이야. 아, 저걸 어떻게 구하지 아, 저것만 있으면 사냥도 좋을 거고 좀비가 달려들면 저걸로도 확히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좋은 방법이 있다. 내 방으로 여기를 연막탄으로 무역해 만들어. 지금부터 작업 시작해 볼까? 가스를 모으고. 자주, 자주, 자 아, 자주, 자자못 보고 있어, 지금 보고 있어. 차차차, 어, 하조심자나안 어. 보일 거야. 그래, 지금 지 타, 아싸! 도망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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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뭔람> <뭔람> 일단 저 위에 저 좀비부터 죽여야겠어. 조준하고. 둘셋쫙 좋았어! 간다 나둘셋쫙 같이 이렇게 쫙아라고앗 빨리 일단 집으로 들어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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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살았다 아우 아 근데 어떡하지? 여기 좀비 마을 같은데 나 잡아먹히면 어떡하냐고 불부터 피자 아, 불을 붙이고 아 됐다 아 따뜻해 여기서 한숨 자고 내일 아침 해가 뜨면 움직이자 아, 엄마 보고 싶어요 엄마 <laughs> 아우 잘 잤다 아우 아, 이 섬을 좀더 둘러봐야겠어 아침 사냐 가자 렛츠고 아 근데 여기 뭐가 있으려나어 뭐라. 소가 있네 아유 미안해 얘들아 아차+ 아차 됐다 아 고기 좀 구워 먹어볼까 어 근데 이+ 무슨 소리지? 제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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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또 좀비가 있길래 들었어 어사방에 좀비야 이거 어떻게 거지 보통 좀비는 밤에 돌아다니는데 얘네들은 지금 태양 밑에서 살아있어 어떻게 해어 엄청하냔 말이야. 멀리다! 어, 몰려친다몰려들어 어떻게? 어떻게 나? 어떻게? 어떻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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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저리 가, 와, 와, 거북이 내려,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오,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우. 이쪽으로 위험해. 이쪽으로 위험해. 아, 이쪽은 위험해, 이쪽은 위험해! 정보 나에게 정보 들어. 야, 와, 조비, 조비, 와! 도망가자, 거북이 내려, 거북이 내려! 와, 조비, 쫓기고 있어요, 살려주세요! 아! 높은 곳으로 올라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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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어, 빨리! 어, 잠깐만. 어? 어, 어디 갔지, 얘네들? 아, 결국 따돌렸네. 아우, 너무 무서워. 진짜 큰일 났다. 이 좁은 섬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남아야 되는 거야? 누구 없어요? 누구 없다. 그러니까. 아이, 진짜, 무슨 소리야. 진짜 이거 무슨 메아리야. 뭐야? 있어요? 진짜? 사람 있으면 사람이라고 얘기해 보세요. 사람 아니다. 아 사람이 아니고. 이거 뭐야? 이상한데. 누가 지금 날 지켜보를 다 그런 느낌이 드는데 내 생각에 누가 있는 것 같아. 찾아보자. 찾아보자. 분명히 여기 어딘가 사람이 있는 게 분명해. 나는 직감할 수 있어. 내 코꼬시 찌릿찌릿했어. 내 코꼬냥은 다 알거든. 내 코꼬냥은 장난을 안쳐. 혹시 여기 사람 없어요? 사람이면 대답해주세요! 사람 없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어디서 났어? 이 소리 어디서 난거야 이거 이상해! 분명히 이 근처에 사람이 있을 거야. 사람을 찾아야 돼. 될... 어? 그, 그, 동..동..동굴이다! 동굴이다! 동굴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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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보자. 아, 저..저..저기요? 저, 어, 아..아무도 없어요? 저..저..저기요? 저, 여기인데 이 불빛들은 뭐지? 누가 있는 게 분명해. 저기요. 어? 이 불빛은? 저기. 어? 누누군세요 아, 드디어 왔구나. 내 메시지를 받은 게 틀림없어. <laughs> 아니 뭐 메시지예요? 내가 이상한 소리만 했는데 고소. 난이 섬의 이장이었던다. 이장님이요? 도대체 왜 좀비가 된 거예요? 아 어떻게 된 거냐고요? 사실은 말이다. 우리 마을 사람들이었지. 아주 살기 편안하고 정말 행복한 섬이었지. 그런데 어디선가 이상한 물이 흘러내려오더니 사람들이 그 산에서 그 물을 먹고 점점 좀비로 변하기 시작했다. 그 좀비가 다른 사람을 물고 또 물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좀비로 변하게 됐지. 그러면 저 어떡해요? 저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고, 할아버지. 잘 들어라, 꼬마야. 이섬 옆에 또 다른 섬이 있단다. 그 섬으로 가면 통신 장비가 있어. SOS 구조 요청을 하면 분명히 살아남을수 있을 거야. 집으로 갈수 있을 거야. 저랑 같이 가세요. 음, 나는 됐으니까 네 목숨만이라도 건져라. 아, 어, 할아버지 어떡해요? 일단은 제가 할아버지 를 위해서 먹을 걸 구해다 드릴게요. 아니다, 아, 꼬마야! 아, 예! 그렇다면 나는 저기 토마토 소스를 듬뿍 넣은 파스타 하나, 아그 다음에 콜라, 사이다, 그 다음에 치즈 어, 크러스트 피자, 아 고구마 좀 구해주면 고맙겠다. 그럼 어떻게 차려, 고구마? 하하, 아이, 그냥 한 소리야. 어쨌든 고맙다, 꼬마야! 아유 알았어요. 잠깐만 기세요. 그러잖아, 사냥을 어디서 하지? 힘들어. 아우 사장왜 이렇게 힘드냐. 아 할아버지 먹을 거 구해왔어요. 할아버지 고기 아, 구해왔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뭐야 뭐 뭐야 뭐야 들 뭐야. 야 저기 야야녀석 할아버지 뭐 어떻게 한 거야. 어, 어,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할아버지. 넌 고기 잡에서 살아남아라. 집으로 돌아갈 수 있길 바란다. 고마할 아. 살아맞이. <laughs> 마아 울지 말자. 너는 꼭 살아남아야 돼. 그리고 다른 섬으로 탈출하자. 자, 일단은 불을 아차 좋았어. 칼을 들고 용감하게 나가는 거야. 좀비 녀석들 가만두지 않겠다 좀비다. 어, 저리가 이총비 녀석들아! 내 목숨 빠져 못 뺏어간다! 내 목숨만은 안되지! 저리가! 지겨운 놈들! 이총비 섬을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을 꼭 찾아낼 내 거다. 난이총비 섬에서 꼭 살아남을 거야!